이제 펀드식으로 사람들이 이게 결제해서 자기들의 이득을 취하고 억대 연봉자 되기 위해서 저를 찾아오는 건 맞아요. 어, 코칭을 일주일에 딱 세 번 해요. 총 합치면 여섯 시간이거든요. 여섯 시간 외에는 일을 안 해요.
아,
저는 또 이제 들어오는 수강료라든가 이런 거를 재투자하거든요. 올해 저도 이제 한 칠천만 원 교육비에 돈을 또 투자했거든요. 왜냐면 그게 제 십이 년 동안 정체성이었어요.
음,
네.
혹시 댄서셨잖아요.
네, 네, 네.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laughs>
제가 처음에 그 팝핀 현준을 되게 좋아했어요.
네.
땅, 따, 따, 따. 아, 잠깐만. <laughs> 이게 오랜만이라서. 네. 따, 따, 따.
<laughs> 돈 버는 사람들.
아, 어서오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이스강입니다. 티엠 영어 세일즈 가르치고 있는 네, 코치 아이스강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집에 책이 되게 많네요. 다 읽으신 건가요?
못 읽은 것도 많죠. 네.
아,
제가 보통 친구를 잘 안 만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얘네하고 인맥을 쌓고 있어요, 지금.
네.
네.
아, 주로 다 어떤 책들이에요?
다양해요. 이제 뭐 철학, 뭐 정치, 경제, 경영, 심지어 명리학도 있네요. 결국 당신은 이길 것이다. 이 책도 괜찮더라고요. 네. 악마하고 대화하는 내용인데 악마가 우리를 어떻게 조종하는지 이, 이것도 정말 좋죠.
네. 네. 이건 어때요?
네. <laughs> 이거는 그리고 안티프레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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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책이 이 책이에요.
아,
충격을 강하고 압력을 가할수록 더 강해지는 걸 안티, 안티프레, 안티프레질이라고 해요.
음, 테스트에 통과하셨습니다.
네.
<laughs> 티엠 영업이라고 하셨는데 그게 시청자분들은 어떤 일인지 잘 모를 것 같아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티엠 하면 이제 한국에는 텔레마케팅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네.
네, outbound라고 표현하고 콜드 콜이라고도 표현하거든요. 보험사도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디비를 주면 예, 생 모르는 사람한테 예, 노크하는 거죠.
음, 저도 전화를 가끔씩 받거든요.
네.
뭐 예를 들면은 휴대폰에 바꿔주겠다라는 <laughs> 그런 말이라든지 이런.
네네. 그게 다 티엠이죠.
아,
보험사 대출 뭐 이런 다 티엠이거든요.
네.
근데 티엠을 한번 우리가 받다 보면 아니에요, 아, 저 관심 없어요, 괜찮아요 하면 보통 끊잖아요.
네.
예, 그거는 훈련이 안 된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티엠이라고 하면 훈련된 사람들은 이 멘트 반론이라고 할까요?
음,
예, 이게 달라요.
네.
저한테서 훈련 받았던 분들은 상대방이 들었을 때도 어, 얘 뭐지? 예, 이런 어떤 궁금증을 유발할 수밖에 없는 저희는 그런 시나리오를 보이스피싱 조직은 아니에요. <laughs> 아무래도 저희는 좀 전문성을 갖춰가지고, 왜냐면 이 프로그램 자체가 어, 미국의 그랜 카돈이라고 열 배 법칙 저자 아시죠? 제가 지금 문신 여기 했거든요. 카돈 University라고 제가 남의 아저씨의 이름을 <laughs> 여기다 적었다는 거는 진짜 완전 여기 올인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선 지금 구 년 이제 이민 중에 있는데 이거를 지금 계속 가르치고 있어요. 이게 이제 돈을 투자를 했던 동영상 중에 하나예요. 이런 칼던 University, 이게 지금 제 이거잖아요.
어,
이분은 밑바닥에서 십조 자산가 되신 분이에요. 수강생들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이런 교육 체제로 자꾸 연결되다 보니까 만족도는 되게 높은데 대신 저희 교육이 좀 빡세요.
음,
네, 그런 건 좀 있어요.
음.
음.
혹시 그 제 친구가 중고차 영업을 하는데 그 친구 생각으로 <laughs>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네. 네.
어.
중고차 혹시 영업 여기 딜러 맞으시죠?
아, 네, 맞.
네, 김 이제 소개로 지금 연락드렸거든요.
아, 네.
아시죠?
아, 네.
원하는 목표치 금액은 어느, 어느 정도까지 벌고 싶어요? 들어오는 고객보다 한 얼마 정도 더 많으면 한 몇 명 정도 한 달에 더 많아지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한 열 명은 더 많아지면, 네.
매, 매달 지금 열 명만 더 추가되면 돼요. 신규 고객만.
아, 네네.
혹시 outbound에 대한 부분들은 프로세스를 전혀 뭐 배우거나 이런, 이런 부분을 내가 좀 이거 해야 된다는 니즈를 스스로 파악 못하고 있었어요, 혹시?
아, 당연하죠. 있죠. 어, 네. 왜냐하면 저희는 그냥 거의 광고 쪽으로만 그, 예를 들어 중고차 광고만 해가지고 고객들한테 연락이 오면 판매하는 경우가, 네, 그게 대부분이거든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직접, 네.
사장님은 다, 다른 사람들 다 광고를 하는데 거기서 똑같이 펭귄처럼 똑같이 할 거예요?
네.
아니면 약간 좀 튀게 핑크 펭귄처럼 약간 나, 나는 나만의 특별한 거를 하나 더 추가하고 싶어요?
어, 추가하고 싶죠. 네.
제가 지금 연락 왔던 게 혹시 이게 기회로 보이나요?
어, 네네. <laughs>
제가 뭔가 아는 것 같아요. 뭔가 이 시장에.
어, 네. 좀 아시는 것 같아요.
네. 혹시 평소에 가능한 시간대, 통화 시간대 보통 언제가 좀 덜 바쁜 시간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시간대 언제세요?
덜 바쁜 시간이요? 음, 보통 한 오후 네 시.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와,
재밌었어요?
이게 되네요?
네. 네, 이게 또 소개로, referral로 들어왔기 때문에 훨씬 더 강력할 수도 있지만, 저는 근데 일반 사람들도 예, 이렇게 얘기해요. 소개가 아니고 일반 처음 통화하는 사람한테도 전화 오네.
여보세요? 뭐, 어, 어떤 게 괜찮았어?
아, 그냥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러니까 다른 방법으로도 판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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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
끊어.
와, 바로 끝네. 누구야?
음, 아, 그러면 지금, 어, 이 일을 하시게 된 계기가 좀 궁금해요. 그 어떻게 살아오셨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요?
네.
음. <laughs> 제가 사실 이게 말을 들어보면 이게 한국 사람은 아니에요.
네.
흔히 한국에서는 이제 조선족이라고도 표현하거든요.
저희 어머님이 이제 일 세예요. 여기 처음에 와서 외국 노동자로서 일을 하시면서 이제 저도 이제 말레이시아하고 호주를 거쳐서 여기 한국에 왔고, 그리고 한국에 왔을 때 아무래도 이제 저희 가족이 여기 있다 보니까 한국에 오게 되는데 좀 많이 어려웠어요, 초반에는.
음. 네.
보통 중국에서 한국으로 건너오신 분들 많아요. 근데 다 이제 일하는 걸 보면 이제 생산직, 노가다, 그냥 막노동을 하시는 분들 대부분 많거든요.
네. 음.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좀 그래도 유학파고 나름 그래도 다른 사람들 엘리트라고 생각하는데 전 사실 고졸이에요.
음.
왜냐면 저는 학교가 안 맞더라고. 호주에서도 중퇴를 했거든요, 사실. 예, 그래서 한국에 왔는데 한국에 오면 돈이 없으면 그냥 힘든 것 같아요, 이 나라는.
음.
예, 그, 그때 처음 깨달았어요.
음.
자본주의에서 돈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그래서 이제 또 시작한 게 또 아는 게 없어요. 예.
음.
그러니까 아는 게 없다는 게 원래는 제가 댄서였거든요. 댄스 강사를 이제 호주에서 했고, 그전에는 댄서로 활동을 많이 했어요.
아.
뭐 케이팝 쪽에 많이 이제 안무를 가르치는 애, 원래 좀 그랬는데, 이제 예술 쪽에 있다가 갑자기 비즈니스 쪽으로도 전환되고 했는데 이게 좀 쉽지는 않더라고요.
아. 네.
예, 그게 뭐냐면 이제 주먹구구식으로 이제 또 영업을 또 해야 되는 과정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초반에 좀 힘들었는데, 어, 지금 한국에서 한 구 년 정도 좀 적응해 보니까 또 할만하기도 하고, 네, 그래서 모르겠어요.
음. 네.
뭐 <laughs> 제가 뭐 막 그렇게 큰 막 이런 자수성가 막 이런 스토리는 아니지만, 어, 그래도 지금 수준에서는 나름 만족하고 있는 삶을 지금 살고 있어요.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한국에 오셔서 아무것도 없이 영업으로 시작하셨다가 이제 그 노하우를 터득하셔서 그걸 이제 현재는 교육을 하시는 단계이신 거죠?
음. 맞아요. 네. 맞아요.
아, 혹시 댄서셨잖아요.
네. 네. 네, 네. <laughs> 별의별 다 시킨다 진짜. 자, 하나, 둘, 셋.
<laughs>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이, 이렇게 나와. 이렇게. 그리고 더 디테일하게 나와.
오,
더 짧게 이렇게 나갈 수도 있고.
우와.
네. 그냥 제가 스스로 짠 안무 같은 경우는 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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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네. 푸, 풀샷으로.
아, 잠깐만. <laughs> 이게 오랜만이라서 네. 아, 좀 부끄럽네요. 네. 이게 음악도 없고 혼자서 내가 지금 이 카메라 앞에서 추는 게 정말 부끄러운데 한번 해볼게요, 그냥. 네. 따, 따, 따.
그럼 교육은 좀 어떤 식으로 진행하세요?
교육은 주, 줌으로 진행해요.
여기가 근무하시는 공간인가요?
네, 여기는 저희 와이프가 또 근무하고 저는 저 방에서 또 하고.
네. 아, 아, 혹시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예. 네. 되게 뭐 치운 건 없지만 주로 이제 여기서 줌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어, 마이크가 귀엽네요.
<laughs> 네, 이것도 이제 그랜카돈 텐엑스로 한 거예요.
아, 여기도 책이 되게 많네요. 이 책을 쓰신 거죠?
네, 맞아요.
이게 와이프분인가요?
네네.
아, 보통 하루 일과는 어떻게 되세요?
저는 사실 일을 생각보다 많이 안 해요. 일을 많이 하는 거는 예전에 많이 했고요.
네.
지금은 이제 주로 생각을 많이 해요. 주로 제가 하는 건 이제, 어, 코칭을 일주일에 딱 세 번 해요. 예, 그게 이제 총 합치면 여섯 시간이거든요. 여섯 시간 외에는 일을 안 해요.
아,
이십사 시간 또 근데 생각은 늘, 예, 계속 돌아가는 것 같아요.
음, 아,
저는 또 이제 들어오는 수강료라든가 이런 거를 재투자하거든요. 왜냐면 그게 제 십이 년 동안 정체성이었어요.
음,
올해 저도 이제 한 칠천만 원 교육비에 돈을 또 투자했거든요.
칠천만 원을 그 온라인 교육 수강료에 투자를 하신 거예요?
네, 맞아요. 네. 그렇게 투자를 하다 보니까 거기에 또 제공받는 정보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정보들을 전 또 수강생들에게 계속 나눠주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선순환이 계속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교육받아서 어, 오늘 좋은 내용 들었습니다 이게 아니라 좀 이렇게 세게 나가요. 예.
음,
그래서 사람들은 이걸 쉐이크 해줘야 돼요. 예. 왜냐면 기존에 너무 여기 머리에 똥이 많이 차가지고 <laughs> 네. 그게 여기 너무 많이 박혀있으면 이거를 좀 더 걸려내는 작업도 필요하거든요.
음,
걸려내려면 확실히 리더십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고객들, 왜냐면 고객들이 이끌고자 하는 방향을 내가 설득을 해야 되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이십사 시간 설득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
네.
그 어쨌든 강의를 결제하려면 어떤 뭐 상세 페이지를 보던가, 어, 네.
음. 음. 전 주로 유튜브를 해요.
아, 유튜브를요?
네.
수강생분들이 참여해주신 루트는 전부 다 동영상을 본 사람만.
동영상 대부분이에요. 예. 그럼 직접 저한테 문의가 오면 문의해서 양식을 보내서 이제 사람들을 걸려내는 작업도 하고, 왜냐면 저는 아 이런 얘기하면 <laughs> 저 개나 소나 다 안 받거든요.
음,
네, 누구나 다 들어와서 이제 교육받으면 이 교육의 질이 떨어져요, 많이.
음, 음.
그래서 사람들한테 좀 초반, 초반에는 누구나 다 받으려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만들고 했는데 오히려 제가 늪에 빠지더라고요, 고객들한테. 네.
대략적으로 좀 수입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수입이요?
네.
지금 잡힌 금액으로 보니까 한 칠월부터 지금 십일월이잖아요.
네.
한 오천만 정도 되나?
그러면 거의 월에 천만 원씩 벌고 계신 거네요?
네. 네. 네, 사실 이게 순수익이라기보다는 교육비에다 내가 쓴 대비, 예, 내가 이걸 지금 제공하는 거에 있어서 저는 지금 돈을 번다라는 생각보다는 끊임없이 계속 이제 펀드식으로 사람들이 이게 결제해서 자기들의 이득을 취하고 억대 연봉자 되기 위해서 저를 찾아오는 건 맞아요.
음,
근데 그 사람들은 그렇게 제 컨텐츠라든가 이런 걸 기술적인 것들 배워가지만 제 입장에서는 사실 어, 그 사람들의 어떤 수강료의 서포트 덕분에 제가 더 좋은 정보를 계속 채굴을 해서 계속 그거를 해독을 해서 이렇게 필터링을 해서 이 사람들에게 더 좋은 데이터로 주고자 하는 아직도 그 과정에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영어를 잘 못하다 보니까 이걸 쓸, 쓰고 싶어도 못 쓰고 돈이 있어도 써도 이제 못 알아듣다 보니까 제가 근데 그 도구 역할을 해주는 거죠.
음, 음.
여섯 시간 일하고 어, 한 달에 천만 원 순수익을 낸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떤 사람은 부러워할 거예요. 근데 그게 항상 여기까지 오는 데는 진짜 개고생이 <laughs> 필요해요.
네.
이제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 비용과 이런 시간을 줄여주는 사람이 진짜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영업 조직에서는 다 알아요. 이게 무슨 말인지.
음,
그러니까 비용과 시간을 줄이는 사람이 제일 중요한데 그런 시스템도 제일 중요한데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어, 판매 과정이 비용과 이런 시간을 가장 줄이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그렇게 믿고 있고.
마지막으로 좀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영업을 내가 좀 잘 못하면, 저도 원래 못했거든요. 못하시는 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어, 메시지인 것 같아요. 파이팅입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네.